이웃들이 반복적으로 내는 섬뜩한 소리, 피해자 가족의 불안한 심리. 그 숨겨진 진실은? 이웃들이 반복적으로 내는 섬뜩한 소리, 피해자 가족의 불안한 심리. 반복되는 소리의 정체. 최근 이웃들이 피해자의 집 근처에서 반복적으로 특정한 소리를 내는 사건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대개 그 소음이 자주 발생하는 시간대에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소리는 단순한 악의적 행동이 아니라 지속적인 괴롭힘의 일환으로 감정적으로 악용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이란 개인을 표적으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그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종종 이웃 친구 혹은 일부 이익단체의 일원이 되어가는 대규모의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죽어라는 상스러운 말이나 조롱의 웃음 속에 고통받습니다. 가해자는 성별이나 연령, 국적에 관계없이 광범위하게 존재합니다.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심지어 외국인까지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로 한정될 수 없는 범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소음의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심리적인 고통을 겪습니다. 지속적인 소음 조롱 위협은 피해자의 불안감을 크게 증가시키며 이는 종종 극단적인 심리적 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외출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자아 존중감이 하락하고 심리적 위축으로 인해 사회적 고립이 가속화되기도 합니다. 괴롭힘의 악화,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 또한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전파 무기나 뇌파 생체 실험의 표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의식과 무의식을 조작할 수 있어 그들의 자유의지를 침해하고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며 이는 심각한 신체적 및 정신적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과연 누가 조종하는가? 흥미롭게도 가해자들 또한 이러한 기술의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